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아기가 좀 몸이 안 좋다.
네.
맞죠? 아기가 좀 아프고 말이 좀 느리거나 어? 이렇게 좀 가는 형국이다. 말이 좀 늦죠, 아기가.
다른 발달은 괜찮은데 말 언어 부분에서, 그러니까 저는 엄마라서 알아듣는데 주위 사람들이 들으면 좀 못 알아듣죠.
음, 어, 그러니까. 음, 음,
음, 이거 참 늦게 열린다는 소리가 좀 나오는데 아기가 정서적으로 좀 불안감이 좀 많은 것 같고요. 또 하나는 뭐냐, 아, 아기가 조금 겁을 좀 많이 먹었을 때가 있는 것 같아. 뭔가 남편분하고 배우자분하고 아기 앞에서 크게 뭔가 좀 무서움을 주거나 아기가 갑자기 탁 놀래거나 진짜 어? 응? 뭔가 휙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분위기가 조성된 적이 좀 많았던 것 같아. 좀 있는 것 같아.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아이가 지레 겁을 먹어가지고 이게 말을 해야 되는 게 순간적으로 탁 넘어가 버린 거야. 야, 아기가 말을 조금 이게 언어 이거 치료를 좀 받아야 된다는 소리도 좀 나오겠다.
아, 지금 센터를 다니고는 있어요. 다니고 있는데도 크게 어, 변하는 게 안 보여서.
음,
야, 그러고 아, 지금 계속 지금 올해 지금 딱 해결되기는 어려우실 것 같고 내년도 이렇게 보셔가지고 이렇게 가는데 좀 늦기는 늦을 것 같아. 조금 늦어도 조금 더 걸릴 것 같아요. 다른 애들보다 이 년 주기 좀 늦을 것 같아.
늦은 거죠?
음.
어, 잠깐 늦다가 제가 봐서는 이건 조금 어, 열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이 부분은. 근데 지금 당장 이렇게 봐서는 딱 어, 언제쯤 열리겠다 이것보다는 아, 이게 엄마도 아, 속 터지겠지만은 이거 뭐 어, 조금 기다려보고 자꾸 이렇게 어? 그 언어 치료 이쪽으로 좀 어, 해가지고 알아보면서 가면 제가 보기엔 맞을 것 같고 어, 아, 이거 남편분하고는 본인하고는 이씨 남편이네요.
네.
그래, 난,
이씨 본인하고 인연이 안 돼요. 헤어짐, 떨어짐, 이혼, 이별이죠.
어,
안 그래도 작년에 이혼을 했어요.
어, 이혼하셨어요. 어,
이혼하고 아기 세 살 때 이제 신랑이 바람이 나가지고 그것 때문에 좀 제가 좀 다른 모습을 한번 보였죠.
음, 다툼이 많았구나. 음,
그러니까 거기에서 애가 놀란 거 말고는 크게 놀란 일이 없거든요.
음.
애가 천부적으로 태어났을 때부터 꿈도 많이 꾸고요. 그리고 거기 플러스 어떤 어, 무서움, 그리고 다른 아이들보다 조금 두려움, 어떤 그런 근심 같이 감수성, 굉장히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자아적으로 많이 이렇게 갖고 태어났어요. 그래서 딴 애들보다 조금 더 민감하고 아무렇지도 않게 반응하지 않아야 될 부분도 굉장히 예민하고 이렇게 반응을 보여서 아이를 조금 엄마가 잘 컨트롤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이를 절대 혼자 재운다든지 뭐 무서운 어떤 그림이나 어떠한 거에 굉장히 영향권이 많이 들어오니까 어렸을 때 잘못 화면 핸드폰을 보여주려고 하다가 그런 게 놀래지 않게 하고 소리를 갑자기 지르게 지른다든지 아이를 놀래게 해서 이, 뭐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절대적으로 신호를 항상 주면서 아이를 조금 차분하게 만들면서 이렇게 가야지 되고 이런 애는 이걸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해줘야 돼. 얘가 갑자기 확 또 놀래버리면 이게 좀 딴 데로 또 갈 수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게 좀 그런 영향권 안에 좀 들어와 있다 이렇게 좀 보면 돼요. 그러니까 몸에서 신호가 먼저 이렇게 귀로 들어서 이렇게 와야 되는데 얘는 다른 쪽으로 먼저 이렇게 딱 통해요. 그래서 이게 갑자기 놀래면 갑자기 다른 쪽이 확 열려가지고 더더더 떨린다든지 약간 이렇게 약간 좀, 좀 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조금 놀래지 않게 좀 가급적으로 좀 가시면 좋으실 것 같고.
그러니까 그 다른 데도 제가 몇 군데 봤거든요. 애 때문에 어떤 혼자 키우다 보니까 더 걱정도 되고. 근데 다른 데는 뭐 애기를 팔아줘라 뭐 이런 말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아이 생년월일 사주팔자를 이런 법당이나 절간에 이렇게 좀 사주가 좀 높고 아이가 사주를 때우기 위해서 좀 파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팔면 이름 석자와 얘 아이 생년월일 우리가 적어서 받아서 이제 올리면 그걸 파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본인이 낳았지만 우리가 이제 이 아이를 거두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어, 시흥 자손을 이렇게 이제 올리는 거야. 그러니까 이 아이를 이제 우리가 자연스럽게 빌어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절간에 팔거나 법당에 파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 사주를 좀 때우는 거거든. 때운다. 조금 이렇게 안 좋은 걸 좀 헤쳐가면서 좀 누른다. 이렇게 좀 보면 돼요. 그래서 이런 아이는 좀 그런 게 원래 사실 나쁘지는 않고 좋죠. 그래서 엄마도 좀 그런 쪽으로 활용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러면 말을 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빨리 이렇게 땡기고 할 수도 있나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이게 맞다 아니다라고 내가 이제 탁 정할 수는 없는데 어느 정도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뭔가의 기적을 바라는 거잖아.
근데
분명한 건 그러한 것들이 있어야 아이가 사주가 안 좋은 게 좀 떼어지거든요. 그래서 엄마가 믿거나 말거나 그런 것도 나쁘진 않아요. 그래서 절간에 가면 예를 들어서 기와집 같은데 이름 쓰고 이렇게 하는 것들도 거는 이제 명을 파는 거, 그러니까 명을 이제 이제 올리는 거예요.
있어요. 그런
기와집에 소원성취명 뭐 이런 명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아니면 이제 기와집에 가면 그렇게 또 이름 팔아서 그런 식으로 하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불상이나 내지는 어떠한 거를 이름을 팔아서 그걸 또 하면서 그렇게 좀 효용을 볼 수도 있고 하는 부분도 있고, 법당에서는 우리 이제 이렇게 좀 받아가지고 이름 석자하고 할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는 엄마 마음 편한 데 가서 좀 하시는 것도 아이를 위해서는 조금 나쁘진 않다 이렇게 좀 보는 거죠. 그게 비는 마음이니까 어쨌거나.
음, 어냐. 그러니 엄마가 아무리 똑똑하고 건강하고 아무리 베스트여도 결국엔 아이 때문에 삼시 문제로 이렇게 걸릴 수가 있거든. 그러니까 내가 아닌 다른 누군가 때문이잖아. 이건 내 자식이잖아.
네.
이런 부분 때문에 엄마가 꼭 결국 이런 데를 찾을 수밖에 없고 또 이럴 수밖에 없는 환경이 있어. 그러니까 엄마도 결국에는 한 아이 엄마니까 아이가 조금 나아지고 건강하고 사실 좋아지게 하려면 이런 쪽의 방향도 좋다. 이렇게 다 이제 조심스럽게 건네보는 거고. 그렇습니다. 어쨌거나 제가 봐서는 엄마 그, 그 이제 치료받는 거를 좀 꾸준하게 하면서 엄마도 좀 이제 노력을 하고 집에서 지금 엄마가 내가 봐서는 엄마도 바쁘고 막 이렇게 그럴 거 아니야.
네.
그쵸? 불안감 조성이 제일 안 좋은 거야. 아이한테 최고의 어떠한 안정감을 줄 수 있는 베스트 엄마가 돼봐라. 이걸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그러면 뭐 집에 가서 조금만 생각해볼게요.
어, 그래, 아니, 아니.
나한테 하라는 게 아니라 그런 엄마가 이제 뭐 저기를 받았다니까
아, 네, 그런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보는 거는 그렇게 해보시고.
해보시는 것도 좋다 이거지. 네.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네.